태평농사 김영섭입니다. 오늘은 금계에 대해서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제가 키우고 있는 금계인데요. 아, 숫놈은 참 이쁘네요. 그쵸? 어, 그리고 우리 한 마리, 아, 암, 숫놈 하나에다 암컷이 세 마리인데요. 어, 아직 곁을 안 주더니 요새는 이제 슬슬 곁을 주기 시작합니다. 전에는 뭐 근처에 오지도 않았었는데, 그래서 오늘은 뭐 요새는 이제 가까이 와도 어, 얘네들을 곁을 주네요. 어, 얘네들은 봄에만 알을 낳는데요. 어, 여러 개 낳더라고요. 근데 작년에는 부화를 실패했는데 올해는 한번 이제 부화를 다시 한번 잘 해봐야겠습니다. 요 어린 애들 때 아주 키우기가 좀 까다롭네요. 얘네들이 잘 죽어요. 네. 어, 올해 한번 잘 키워보고요. 아, 순놈 참 이쁘죠? 네. 조금 감상을 하시고요. 어. 아이뽀, 아이뽀, 일로와. 네, 이것으로서 어, 금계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